네, 두 국어 두 번째 시간 디딤 영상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독서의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 중에 사실적 읽기, 그리고 추론적 읽기, 비판적 읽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사실적 읽기와 추론적 읽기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가장 먼저 중요하게 봐야 될 건 논거라고 했습니다. 이 논거는 사실 논거와 의견으로 이루어지는데, 사실은 무언가 이것이 진실인가 아닌가 하는 팩트를 반드시 체크할 필요성이 있었다라고 했고요. 네, 의견은 한 사람의 취향이자 또는 말 그대로 그 사람만이 이야기한 핵심적인 네, 하나의 사례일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무언가 아닐 수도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비판적 읽기에서는 세 가지 측면을 보았는데요. 내용의 타당성이라고 해가지고 거기서 말하고자 하는, 주장하고자 하는 것이나 그 근거를 드는 것이 일관성 있게, 일관성 있게 처음부터 끝까지 동일한가, 동일한가 하는 것을 이야기했고요. 공정성은 네, 치우침이 없는지, 치우침이 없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료의 적절성은 네, 그 도표나 네, 사진, 삽화, 그래프 등 그 글쓴이가 활용하는 그러한 자료들이 과연 적절하게 들어갔는가 하는 것을 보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네, 이러한 독서 방법은 이 세 가지 사실적, 추론적, 비판적 읽기를 토대로 우리는 기사문을 더 좀 더 면밀하게 쳐다보는 연습을 이번 시간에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그 말하기의 표현 방식 중에 언어적 표현, 반언어적 표현, 비언어적 표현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학습하게 될 텐데요. 이것들이 얼마만큼 중요한가 하냐면요. 그 메러비안, 메러비안의 법칙이라고 있습니다. 이 메러비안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의 심리학자인데요. 이 사람이 그 의사소통의 효과, 의사소통의 효과에 대해서 네, 조사한 연구 결과가 바로 이 원 그래프입니다. 여기 중에 이 삼십팔 퍼센트 해당하는 것은 뭐냐면요. 목소리예요. 목소리. 이게 그, 이 원그래프가 나타내는 게 뭐냐면은 그 상대방에게, 상대방에게 그 내용을 이해시키거나 또는 그 상대방의, 어, 상대방이 어떤 인물인가 판명하는, 판명하는 과정에서 그 어떤 것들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칠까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네, 이 사람을 판단하거나 이 사람의 목소리 이야기를 듣는데 삼십팔 퍼센트가 목소리이고요. 네, 삼십 퍼센트는 표정입니다. 표정. 표정이 삼십 퍼센트. 그리고 그 사람의 태도가 이십 퍼센트. 그리고 몸짓은 오 퍼센트. 네, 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것이 그 말하고자 하는 말의 내용이나 어휘, 칠 퍼센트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이것이 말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요. 우리가 어떠한 사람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고 판단하는 과정, 이 사람의 말을 어떻게 하지? 라고 판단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부분에 해당하는 건데, 무려 오십오 퍼센트가 그 인물이 보여주는 시각적인 요소에 의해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라고 판단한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목소리는 청각적인 요소, 청각적인 요소, 그 다음에 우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말의 내용, 네, 언어적, 언어적인 요소는 네, 칠 퍼센트밖에 해당이 안 된다고 하는 그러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사람이 아무리 많이 알고 있고 지식이 풍부하더라도 그 사람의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청각적인 요소와 시각적인 요소를 무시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네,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보면요. 정보 전달을 하기 위해서는 그 우리는 결국 표현 전략, 표현 방식으로서 이 세 가지 언어적 표현, 반언어적 표현, 네, 비언어적 표현을 사용할 수 있는데, 먼저 언어적 표현, 네, 가장 적은 비율을 차지하긴 하지만 이 언어적 표현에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전략은요. 첫 번째로 그 적합한 단어를 활용해야 됩니다. 적합한 단어를 사용해야 된다. 그래서 그냥 그 의미가 명확한 단어를 사용해야지 그 이도저도 아닌 뭐 애매한 애매모호한 그러한 표현을 쓰면은 그 간결함이 떨어지고 명료함이 떨어지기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명확하게 전달할 수 없습니다. 또한 그 외래어보다는 고유어를 사용하고, 네, 여기서는 고유어를 좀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고, 그리고 기왕이면 긍정, 긍정적인, 긍정적인 의미의 그 단어를 사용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 그 어법에, 어법에 네, 맞는 표현을 네, 활용해야 됩니다. 네, 옛날, 옛말에 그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아무리 적절하게 사용한다고 해도 이것이 어법에 맞지 않으면은 그 우리 화자가 말하는 내용을 청자가 이해하기 어렵고, 청자의 이해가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화자에 대한 신뢰도가 뚝 떨어지게 되는 그러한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법에 맞는 표현을 사용해야 되고요. 네, 세 번째, 네, 공식적으로 말하는 자리에서는 표준어와 표준 발음을 사용해야 됩니다. 네, 그 방언이 나쁘다는 게 아, 아, 나쁘다고 하는 게 아니라요. 방언은 사실은 그 지역에 사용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방언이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의사소통이 좀 어려워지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적으로 우리가 말할 때는 표준어나 표준 발음을 사용하는 게 필요하고요. 정확한 발음은 그 사람의 말의 그 품격을 나타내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로 그 내용 연결에 적절한 표현을 해야 됩니다. 내용의 연결 표현을 그 적절하게 사용해야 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걸 우리는 담화 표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네, 어떠한 화면을 볼 때 다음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페이지를 보시면 또는 네 번째 페이지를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이 담화 표지를 많이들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는 첫 번째 보통 이야기하는 과정에서 대개는 발표 과정에서 목차를 먼저 이야기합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전, 도입 부분에서 네, 도입 부분에서 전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전체 내용을 개관을 설명해 주는 경우들이 있고요. 그리고 설명하는 중간중간마다 내용을 정리해 주면서 지금 여기 정도 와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는 이야기해 줍니다. 이런 것들이 언어적 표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전략이라고 하면은 반언어적 표현에서는요. 네, 반언어적 표현은 먼저 네, 그 말의 높낮이를 우리는 신경 써야 됩니다. 네, 우리 이것을 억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의 성조가 있다시피 우리나라에도 그 적절한 억양에 변화를 주면서 말의 단조로움을 좀 피해, 피하는 게 필요하고요. 네, 단조로움을 피하고 그리고 필요한 부분에서 말을 강조할, 강조함으로써 그 청중의 집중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 말소리의 크기입니다. 말소리의 크기. 네, 성량이라고 이야기하죠. 기본적으로 우리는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 장소와 네, 청중을 고려해가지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요. 그 일 대일로 대화할 때는 목소리가 충분히 작아도 잘 들리니까 괜찮지만 발표나 강의하는 자리에서는 목소리를 크게 하면서 뭔가 적절한 그 목소리 크기를 조절해야 됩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들을 수 있는 목소리로 이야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말의 빠르기입니다. 네, 이걸 속도라고 이야기하죠. 네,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말의 빠르기를 적절하게 조절해서 청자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요. 특히나 어려운 내용을 빨리 하면은 그 청자가 제대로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또한 어린아이나 노인에게 이야기할 때는 말을 천천히 해야겠죠. 그래서 말의 빠르기는 결국은 청중이 이해할 수 있도록, 청중이 이해할 수 있도록 말을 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네, 네 번째로는 말의 분위기. 말의 분위기, 우리, 우리는 이걸 어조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말의 분위기. 그래서 의사소통 상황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에 따라서 그 분위기를 적절하게 조절하면서 그 풍부한 의미 표현을 네, 해야 되는데요. 아무래도 네, 그 분위기마다 말이 당연히 다르겠죠. 잘했어 라고 하는 이야기도 네, 실제로 정말 잘한다 하는 것과 잘한다 이런 것에 대해서 네, 적절하게 차이가 있는 것처럼 이러한 반언어적 표현을 우리는 잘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많은 영향을 미쳤던 이 비언어적 표현. 비언어적 표현은요, 약간의 그 독립적으로, 독립적으로 그 의미를 전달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이 독립적으로 의미를 전달하는 데 있어서 비언어적 표현은, 표현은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화 상황이나 목적 그리고 대상에 따라서 적절하게 비언어적 표현을 사용해야 됩니다. 이것이 적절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네, 상대방의 비언어적 표현을 보고 오해를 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말로는 잘한다라고 이거와 너 정말 잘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표정은 와, 정말 썩소를 막 날리고 있다라고 하면은 그게 진짜 보는 사람이 기분이 와, 잘한다는 말을 들었다고 해서 기분이 좋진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언어를 쓰는 데 있어서 이 비언어적 표현을 적절하게 잘 써서 오해하지 않도록 이야기해야 되는데요. 이 비언어적 표현의 대표적인 것은 먼저는 시선입니다. 시선. 그래서 항상 우리는 청자를 바라보는 시선을 가져야 되는데요. 네, 그 정보 전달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으로는 청자를 바라봐야 됩니다. 근데 꼭 발표하는 자리에 보면은 청자를 보지 않고 화면을 바라보거나 자신이 만든 파워포인트 화면만 열심히 쳐다보고 하는 이야기 또는 내가 쓴 대본에 눈만 써 대본만 쳐다보면서 대본이랑 이야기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 게 아니라 반드시 발표 때는 청자를 바라보면서 이야기를 해야 청자에게 적절한 신뢰를 심어줄 수 있고, 아, 이 사람이 나를, 나를 진짜 신경 쓰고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몸동작. 네, 인데요. 여기에는 적절한 손짓이나 네, 몸짓을 네, 활, 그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적절한 손짓이나 몸짓은요, 그 발표자의 그 열정을 보여주기도 하고 또는 발표자가 얼마만큼 자신감이 있구나 하는 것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하지만 너무 이렇게 큰 몸짓이나 과도한 몸동작은 그리고 또 너무 자주 사용하면은 과장되게 들리기 때문에 적절하게 활용하는 게 필요합니다. 네, 세 번째로는 표정입니다. 네, 앞에서도 이, 이야기했, 이야기했듯이 이 표정은 그 화자의 감정 상태를 나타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자신 있는 표정은 그 화자에 대한 신뢰성을 네, 높일 수 있습니다. 신뢰성을 높이고 이것이 또 적절하게 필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수업 시간에 네, 우리가 화상으로 이야기할 때 꼭 화면을 켜주세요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사실은 말로는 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거는 그것이 아니라 비언어적 표현이라고 하는 거죠. 이 사람이 어떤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 어떠한 표정을 짓고 있는지, 어떠한 몸동작을 하고 있는지가 결국은 이 사람이 사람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적인 내용을 전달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지, 말은 생각보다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매러비안의 법칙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항상 얘기할 때 아, 시각적인 요소, 와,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판단하는지는 내가 이 사람에게 어떠한 표정을 짓는지, 어떠한 태도를 보이는지, 어떠한 몸짓을 보이는지가 결정짓는 것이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네, 내가 이 사람에 대한 청각적인 요소, 목소리를 빠르게 하는지 느리게 하는지, 어조가 어떠한지, 성량이 어떠한지 이런 것들. 그리고 사실 언어적 요소는 그 이, 그 다음에 대한 이야기이지 우리가 먼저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은 바로 이런 것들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개는 이야기할 때 이 언어적 요소에 많이 집중을 해요. 하지만 진짜 말하기 과정에서는 네, 언어적 요소보다는 이러한 반언어적 요소, 그리고 가장 중요한 비언어적 요소를 신경 써서 이야기해야 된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네, 이러한 부분들을 잘 정리하면서 말하기 방법의 기본적인 원리와 원칙들을 여러분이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